10년이 지나왔습니다. 그 부분은 굉장히 아쉽게 생각합니다. 그 부분은 뭐 성남에서 시에서 못했던 부분, 잘못했던 부분도 있겠지만은 일하에서도 성남의 어떤 관계에 있어서도 뭐 소홀했던 부분도 사실 솔직히 인정해야 되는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안 되겠다. 이게 너무 10년이 지나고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지금 같은 서로가 서로를 필요를 느끼지 못해서 지금 같은 상황이 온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방치하게 된 어떤 그 상황들도 정말 성남의 이런 정책을 결정하고 성남의 이 어떤 현안들을 하는 지도를 한 지도층의 시의원으로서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이런 사태가 더 지속이 되거나 이런 사태로 결론이 나서는 저는 절대 안 된다 생각합니다. 저는 스포츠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고 저는 스포츠가 좋아서 초선 의원들도 사회복지위원회 체육을 담당하려고 일부러 골로 들어갔던 사람입니다. 체육에 지금 이 지자체가 되면서 체육이 그 지자체에 홍보하는 역할, 그 지자체의 어떤 이미지를 또 대외적으로 이렇게 위상을 높이는 어떤 그런 홍보적인 이런 홍보대사의 역할, 이런 게 정말 막대한 예산을 들여서 하는 것보다 더 큰 효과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게 바로 스포츠 마케팅이라고 전문 용어로 그렇게 얘기하는데요. 저는 일하라는 이 훌륭한 축구구단이 성남에서 정말 큰 역할을 해주기를 기대하고, 여지까지 뭐 기대를 큰 역할을 못했다 그러면 앞으로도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된다, 우리의 몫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화가 성남에서 여지까지 10년 동안 둥지를 잘 틀었건 못 틀었건 그거는 차지해 두고, 지금부터라도 성남에서 정말 새로운 둥지를 틀어서 성남에서 정말 성남의 구단으로 거듭나고 성남을 위해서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종목이다, 그런 구단이다 생각을 하고, 지금 여기 계신 분들, 그다음에 정용환 위원장님 저를 비롯해서 우리 성남시 의원들 전부 다 일화를 떠나는 것에 대해서 많은 의원들이 아쉬워하고 그거 떠나는 부분에 있어서 좀 찬성하는 의원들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새로이 오늘을 계기로 우리 성남시 의회에서도 다시 관심을 많이 갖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약속 드리고, 구체적인 말씀을 우리 담당 위원장인 우리 정용환 위원장한테 듣도록 하죠. 네, 감사합니다. 네.
의장님께서 그냥 부담을 주시는데요. 저는 이렇게 체육인들이 많이 몰린 거 처음 봤어요. 지난 3년 전에, 2년 반 됐네요. 직장운동부가 해체됐을 적에도 체육인들이 이렇게 모이지 않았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체육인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큰 소리 된 게 처음이에요. 어떻게 보면 체육인들이 단합을 보여준 첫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적으로 일화에 상당히 초선 때부터 많은 관심을 받아가지고 많은 또 질타를 많이 받았어요. 일화에도 그렇고 지금 일화 맥콜 복장 입고 계신 분도 계시지만은 일화 서포터들한테 압력까지 받고 상당히 많이 고생을 한 적이 있어요. 지난 선거 때도 일화 서포터즈에서 저 낙선운동이 있었습니다. 그런 경험이 있는데요. 그렇다고 뭐 축구가 싫어서 일화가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더 발전적인 방향이 있었는데도 그거를 일화가 가지를 못했기 때문에 제가 많은 질타를 했던 겁니다. 서현동에 그 많은 땅을 두고도 구장도 안 짓고 스포츠 테마파크도 안 짓고 계획만 하고 그거를 진행을 안 했던 게 일화였었는데 뭐 집행부에서도 약간 그 부분에 대해서 소홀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뭐 제가 뭐 이 자리에서 정확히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그 구단이 유치하는 거는 제가 분명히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유치하는 데 찬성하고요. 최대한 예산을 반영해가지고 일화가 이제 일화는 그 명칭은 빠지고 성남FC로 제가 이제 작년부터 쓰라고 해가지고 성남FC만 쓰고 있는데요. 성남FC가 됐든 시민구단이 됐든 제가 최선을 다해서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이렇게 단합된 모습 보기 고맙습니다.
자, 우리 의장님하고 위원장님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큰 박수 한번 보내드려요.
자, 여러분.